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젊은 시절 누군가 너는 이런 일을 하면 좋겠다라고 했을 때 마음속으로 때로는 입 밖으로도 절대 싫어 라고 외쳤던 순간 말이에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절대 싫다던 길 위에 지금 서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도 그 길을 걸으며 감사하다고 느끼면서 말이죠. 오늘은 그런 이야기입니다. 한 여성의 진실한 고백을 통해 우리 인생의 아이러니에 대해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야기는 한 고등학생의 단호한 거부로 시작됩니다. 목회자의 아내가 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남자친구의 질문에 그녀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싫어. 왜 그렇게 확신에 찬 거부였을까요? 어릴 때부터 교회에서 본 많은 사모님들의 모습 때문이었습니다. 목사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늘 작은 목소리로 네라고만 답하는 어떤 사모님의 모습이 그녀의 기억에 깊이 남아 있었어요. 어떻게 평생 큰 소리 한 번 내지 않고 그렇게 조용히만 살아갈 수 있을까? 그녀에게는 개인으로서의 삶보다 누군가의 아내라는 역할이 더 우선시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 모습이 답답하게만 느껴졌어요. 사실 이런 거부감은 우리 모두에게 있지 않나요? 어떤 사람은 부모의 직업을 보며 나는 절대 저런 일 안 해라고 다짐하기도 하고 누군가는 특정 지역이나 환경을 거부하기도 하죠. 결혼이나 육아, 특정한 책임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거부감 뒤에는 대체로 두려움이 숨어 있습니다. 자유를 잃을 것에 대한 두려움, 내가 원하는 모습이 아닌 다른 모습으로 살아야 할 것에 대한 두려움 말이에요. 시간이 흘러 스무 살이 되자 주변에서는 그녀에게 은근히 목회자의 아내가 되면 좋겠다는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가장 힘들어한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그녀의 어머니였습니다. 다른 집 딸이 목회자의 아내가 된다면 축하해 줄 수 있지만 내 딸만큼은 안 된다. 어머니에게는 친구들 중에 실제로 목회자의 아내가 된 분들이 있었고 그들이 겪는 경제적 어려움과 눈물겨운 삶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셨거든요. 이 부분에서 우리는 부모의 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추상적인 이상이나 사명보다는 내 자식이 현실적으로 행복하고 안정된 삶을 살기를 바라는 마음. 그것이야말로 부모의 진솔한 사랑이 아닐까요? 어머니의 걱정은 충분히 이해할 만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희생하는 삶, 경제적 어려움을 감수해야 하는 삶, 개인의 꿈보다 타인을 먼저 배려해야 하는 삶. 그런 것들이 과연 행복한 삶일까요? 하지만 인생은 참 신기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가장 피하고 싶어하는 길이 우리를 가장 성장시키는 길이 되기도 하거든요. 스물일곱 살이 되었을 때 그녀에게 중요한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처음으로 진지하게 배우자에 대해 생각하고 자신의 인생에 대해 깊이 사색하게 된 것이죠. 그때 그녀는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만약 내가 정말 그런 길을 가야 한다면 준비되지 않은 마음으로는 안 되겠다. 어떤 길이든 확신이 필요하다. 이 부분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단순히 운명에 떠밀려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그 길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고 준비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거거든요. 그리고 신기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번 다른 시간과 상황 속에서 같은 메시지가 그녀의 마음에 들어왔어요. 내가 어떤 길을 가든 이겨낼 힘은 내 안에 있다. 처음에는 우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같은 메시지가 반복될 때마다 그녀 안에서 뭔가 무너지듯 눈물이 터져 나왔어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어떤 메시지나 깨달음이 반복적으로 찾아와서 더 이상 외면할 수 없게 되는 순간 말이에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동조성 synchronicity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겉으로는 우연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우리 내면에 준비된 마음이 특정한 신호들을 포착하게 되는 현상이죠. 그 순간만큼은 도망칠 수 없는 어떤 부르심 앞에 선 것 같았다고 그녀는 말합니다. 그녀는 그 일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언젠가 누군가 자신 앞에 서서 이 사람이 너와 함께할 사람이다라는 확신을 준다면 더 이상 피할 수 없으리라는 것만 알았어요. 이 대목에서 우리는 인간의 겸손함을 봅니다. 자신의 계획과 의지를 고집하기보다는 더 큰 흐름에 자신을 맡기려는 마음. 그것이 체념인지 수용인지는 각자가 판단할 일이겠지만요. 사실 우리 인생의 큰 결정들을 돌아보면 정말로 백 퍼센트 내 의지로만 결정한 것이 얼마나 될까요? 누군가와의 만남, 직업의 선택, 살아갈 곳의 결정. 이런 것들에는 항상 우연과 필연이 섞여 있고 내 계획과 예상치 못한 상황들이 함께 작용하죠. 그녀는 지금 이렇게 고백합니다. 지금 돌아보면 내 인생은 내가 계획한 길이 아니라 누군가가 더 잘 아는 길 위에 놓여 있었다는 걸 느낍니다. 그때는 두렵고 원망스럽기도 했지만 지금은 감사한 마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고 있다고 해요. 이 이야기에서 가장 감동적인 부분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녀가 그렇게 거부했던 길을 지금은 감사한 마음으로 걸어가고 있다는 것이요. 그 길 또한 나를 단단하게 만들고 내가 몰랐던 또 다른 나를 만나게 했다고 그녀는 말합니다. 우리가 거부하는 것들 속에는 때로 우리 자신도 모르는 우리의 모습이 숨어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 피하고 싶어하는 것들이 실제로는 우리를 성장시키는 기회일 수도 있는 거지요. 물론 모든 거부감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때로는 거부하는 것이 옳을 때도 있고 자신의 직감을 믿고 다른 길을 선택하는 것이 맞을 때도 있어요. 하지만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이런 것 같아요. 우리 인생에는 우리가 계획하지 않은 길들이 있다. 때로는 선택할 수 없는 상황이 우리를 이끌어가기도 한다. 그럴 때 중요한 것은 그 길을 어떤 마음으로 걸어가느냐가 아닐까요? 그녀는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도 원치 않던 길 앞에 서 계신가요? 그 길 끝에서 후회 대신 감사로 고개를 끄덕이는 날이 오기를, 이 이야기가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그런 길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이기 어렵고 때로는 억울하기까지 한 그런 길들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길이 우리를 어떤 사람으로 만들었는지, 어떤 가치들을 깨닫게 해주었는지 알게 될 수도 있어요. 물론 모든 어려움이 다 의미 있다는 식으로 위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정말 힘든 길도 있고 피할 수 있다면 피하는 게 나은 길도 있죠. 하지만 이미 그 길 위에 서 있다면 혹은 그 길을 선택해야만 한다면 이 이야기가 작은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거부했던 그 길에서도 우리는 성장할 수 있고 새로운 자신을 발견할 수 있고 예상치 못한 감사를 경험할 수도 있다는 것을요. 여러분의 이야기는 어떠신가요? 댓글로 나누어 주시면 함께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만나요.